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기사 내용은 Amazon과 Temu의 새로운 전쟁 판매자를 차지하라. 그리고 미국 경제의 골디락스 순간은 얼마나 지속될까? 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전자상거래의 거인 Amazon과 빠르게 성장 중인 Temu 간의 치열한 경쟁에 대한 내용입니다. 특히 판매자 유치를 위한 경쟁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커티스 양이라는 판매자는 수백만 달러의 제품을 Amazon에서 판매해왔지만 최근에는 그중 일부를 Temu라는 경쟁 사이트에도 등록하기 시작했습니다. Temu는 저렴한 수수료, 빠른 성장, 그리고 보장된 수익을 약속하면서 판매자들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양은 Temu가 향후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전자상거래 플랫폼이 될 가능성도 있다고 보며 두 플랫폼 모두를 활용하여 시장을 넓혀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Temu는 중국의 거대 전자상거래 기업 PDD 홀딩즈의 지원을 받고 있으며 Amazon의 고객뿐만 아니라 판매자들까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독립 판매자들은 Amazon의 전체 수익 중 거의 25%를 차지하며 Amazon은 그들의 물류 처리, 계정 관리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큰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Temu는 Amazon의 핵심 비즈니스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Amazon은 Temu의 도전에 대응하기 위해 새로운 저가 상품 전용 스토어를 선보였습니다. 이는 Temu에서 인기가 높은 저렴한 가격의 상품을 보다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노력입니다. 한편 Temu는 중국에서 직접 항공으로 배송하던 기존 방식을 넘어 미국 내 물류 인프라를 구축하여 점점 더 Amazon과 비슷한 형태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 브랜드와 판매자를 유치하고 미국 창고에 재고를 보관해 더 빠른 배송을 제공하는 전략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Temu의 빠른 성장은 많은 판매자들에게 매력적인 옵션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소매 컨설팅 회사 투모로우의 설립자인 조던 버크는 판매자들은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면 기꺼이 그곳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Temu가 더 많은 브랜드와 판매자들을 끌어들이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실제로 Temu는 현재 전 세계에서 Amazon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이 방문되는 쇼핑 사이트가 되었으며 미국 내에서도 그 인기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Temu의 미국 전자상거래 시장 점유율은 지난해 0.7%에서 내년에는 2.3%로 3배 가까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Amazon이 여전히 미국 시장의 약 40%를 장악하고 있지만 Temu의 급부상은 Amazon이 그동안 직면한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과거 Amazon은 월마트, 타겟, 이베이와의 경쟁을 통해 가격을 낮추고 서비스 범위를 확대하며 배송 속도를 높여왔습니다. 이번에도 Temu와의 경쟁이 Amazon의 또 다른 혁신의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Temu는 판매자 유치를 위해 Amazon이 제공하는 물류, 계정 관리, 광고 등에서 발생하는 높은 수수료를 부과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판매자들이 더 저렴한 가격으로 상품을 Temu에 등록할 수 있게 하며 소비자들에게도 큰 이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앵커의 한 파워 뱅크 제품은 Amazon에서 $40에 판매되고 있었지만 같은 제품이 Temu에서는 $25에 판매되었습니다. 이러한 가격 차이는 Temu가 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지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일부 판매자들은 Temu에서 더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다고 말하며 이는 낮은 수수료 덕분이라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 한 판매자는 Temu에서 인쇄 잉크를 판매하며 Amazon보다 낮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이익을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Temu는 판매자들에게 일정한 수익을 보장해주며 일부 제품에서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장기적으로 판매자와 소비자 모두에게 유리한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Amazon은 여전히 광범위한 물류, 네트워크와 마케팅 도구를 통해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Amazon 대변인은 판매자들은 Amazon에서 매우 중요한 존재이며 우리는 이들에게 물류부터 고객 서비스까지 다양한 도구를 제공하고 있다고 말하며 여전히 Amazon이 판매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플랫폼임을 강조했습니다. Temu를 시도하는 판매자들은 Amazon을 완전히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두 플랫폼을 병행하면서 사업을 다각화하고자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Amazon은 판매자들이 경쟁 사이트에서 더 낮은 가격으로 상품을 판매할 경우 불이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부 판매자들은 Temu의 다른 이름으로 상품을 등록하기도 합니다. 이는 Temu가 점차 더 많은 판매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며 앞으로도 이 경쟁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현재 미국 경제가 골디락스 순간을 맞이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순간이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지에 대한 분석입니다. 최근 미국 노동부에서 발표한 9월 고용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 경제는 예상보다 더 많은 25만 4천 개의 일자리를 추가했습니다. 이는 원래 예상치였던 15만 개보다 훨씬 높은 수치로 7월과 8월의 고용 데이터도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3개월 평균 고용 증가 수치는 14만 개에서 18만 6천 개로 상승하며 경제가 여전히 탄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용 보고서는 미국 경제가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투자자들에게 확인시켜주는 역할을 하지만 동시에 너무 뜨거운 경제 성장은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우려도 함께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투자자들은 연준이 11월 회의에서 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지만 중동의 지정학적 위기나 고용시장의 과열로 인해 이러한 계획이 변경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특히 중동의 긴장 상황은 유가 상승과 함께 인플레이션 압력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9월의 평균 시간당 임금 상승률이 4.0%로 8월의 3.9%보다 높아졌고, 이는 인플레이션 우려를 가중시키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연준이 계획했던 추가 금리 인하도 이 같은 경제적 변화로 인해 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미국 대선이 연준의 11월 회의 직전에 열리기 때문에 정치적 불확실성 역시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미국 경제의 부드러운 착륙을 기대하면서도 여전히 여러 변수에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다룬 두 가지 주제는 모두 세계 경제와 상업시장에서 중요한 이슈입니다. Amazon과 Temu의 치열한 경쟁과 미국 경제의 변동성은 앞으로도 주목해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